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. 저희 교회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제가 신앙이 어릴 때는요, 밥 먹기 전에 이렇게 식전기도를 참 누구나가 하죠. 우리 식전기도는요. 신앙이 자라고 나서는 저는 식중기도를 합니다. 먹으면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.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, 늘 그쵸? 저는 밥을 먹으면서 더 감사해서 많이 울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은 그런 제 눈물을 못 볼 수 있지만 천안에 있는 제 식구들도, 저희 교회 식구들도 식사하면서 제가 식중 기도하면서 눈물 흘리는 것을 아마 보지는 못할 거예요. 그런데 실상 저는 자주 눈물을 흘린다는 거죠. 너무 감사하니까요. 밥 먹으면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, 이렇게 부족한 목사인데 이렇게 귀한 영혼들을 붙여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, 우리가 웃으면서 이렇게 맛있는 반찬을 밥을 먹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, 그냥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식사 시간 같아요. 자주요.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? 식중기도. 저는 어느 때부턴가 식중기도를 할 때 하는 그런 시간이 늘어나고 있는데, 참 아무튼 감사합니다. 먹으면서도 또 한 예로 또 누구를 만나는 와중에도 그분과 교제 가운데 그분의 얘기를 들으면서도, 또 버스 안에서도, 또 길을 걸으면서도, 또 길가 또 꽃을 바라보면서도 주님께 그래 내 마음을 드리는 시간. 저는 그렇게 이 땅의 삶을 그냥 제 방식대로 수놓으며 그렇게 걷고 있습니다. 제 삶이 신앙이 되기 원하고, 제 삶의 발걸음이 주님 앞에 노래가 되기 원하고, 제 삶이 주님 앞에 고백, 제 삶의 지난 고백이 되기 원하고, 제 삶이 주님을 향한 사랑, 주님 앞에서의 제 전 모습이 되기 원합니다. 그냥 그 모습이 그냥 주바라기로서의 그냥 모습이기 원해요. 제 삶 자체가요. 그래서 저는 제 설교도 제 삶이기 원합니다. 그렇게 부족하지만 이렇게 부족한 자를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, 큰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사랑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. 그 사랑 때문에요. 삶의 노래이길 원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. 삶이 주님 앞에서의 찬양이 되기 원합니다. 그렇게 끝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가길 원합니다. 천안시 봉명동에 소재한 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.